시작. 예쁘게 써야지. 그렇지. 또 이렇게 하고 4개. 어이, 잘하네. 오, 시작. 또 잘하고 있어요. 아유, 잘하네. 준비됐어요?
네.
시작. 아유, 잘하네. 5 더하기 1은 뭐예요? 5에, 응.
1, 6,
5 더하기 4는 뭐라고?
4, 9,
응. 5 더하기 3은?
8,
5 더하기 2는 뭘까?
7,
10 더하기 7은?
18,
10 더하기 7은 10, 10 더하기 7은 10 더하기 9는?
17, 19,
10 더하기 10은?
20.
오, 너무 잘해요. 8이 10 되려면 얼마 더 있어야 돼요?
3개, 2개, 1개,
8인데? 9는? 7은?
4개,
4개? 7 다음에 몇 개 더 있으면 10이 돼?
3개,
그렇지. 엄청 어려운 건데 2는?
9개,
2가 9개야? 2가.
7개, 8개.
<laughs> 잘했어요.